여러분 안녕하세요. 레미콘 사나이입니다. 지금 가는 곳은 신선대 부두, 신선대 부두의 그 방파제, 방파제 작업하러 갑니다. 뭐 태풍 오거나 뭐 쓰나미 오거나 하면 이제 막아주기 위해서, 이 지역을 막아주기 위해서 이제 방파제 높이는 거죠. 파도를 못 넘게. 근데 그런 작업하는 건 좋은 건데 들어갈 때는 괜찮아요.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들어가는 거는 입구는 들어가는데 놓을 때 보면은 굉장히 위험해요. 신호수도 없고, 그 사고 나면 우리 책임이다. 신호수가 있어야지 뭐 우리가 책임을 떠넘길 수 있는데, 사고 난 다음에 만약에 신호수가 없는데 계속 이렇게 위험하게 작업을 해달라고 하고 하니까 좀 난감합니다. 여러분이 보고 판단을 해 주십시오. 좀 이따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여기 이제 신선대 부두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들어가는 입구. 들어가는 거는 괜찮다고 했죠. 들어가는 거는 별 문제 없어요. 놓을 때가 문제예요. 지금 이 트레일러도 다니죠. 그 오늘 뭐 보니까 트레일러가 많지는 않네요. 들어온 차들도 있고, 이 합류한 지점도 위험하고. 자, 자 들어가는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우리는 이제 특수화물로 돼 있는 대로 들어갑니다. 특수화물. 들어간 대로 나와야 돼. 나중에 여기로, 요 점선 있죠. 여기로 가야 되는데 일단 한 가서 한번 봅시다. 나올 때 내가 찍어 드릴게요. 요 점선 있죠. 나올 때 여기로 저기서 나와갖고 이 점선 따라 여기로 들어가래. 이 점선 있죠. 밑에 노란 점선 있죠. 이거 누가 비켜주겠느냐. 일단 가서 한번 봅시다. 요 특수 화물 코너 있지요. 들어갈 때 여기로 들어갑니다. 놓을 때도 저쪽으로 트레일러 놓은 데 놓으면 괜찮아요. 근데 놓을 때도 여기로 놓으래요. 근데 역이용을 해야 돼. 가서 한번 봅시다. 들어갈 때 이렇게 들어갑니다. 보세요. 저희 이제 들어왔거든요. 저 앞에 사람이 경비가 쳐다봐서 못 찍었는데, 이래갖고 이제 우리가 작업하러 갑니다. 이 옆에도 온 차도 잘 봐야 돼요. 대각선으로. 신호수가 없어요, 여기는. 들어올 때도 우리 지금 들어온 대로 들어와야 되거든요. 나갈 때 여기로 나오다가 여기로 와야 돼. 나갈 때도 저기로 나가면 돼. 나갈 때도 보면 저기 특수화물이가 돼 있어요. 저기 여기 여기 있지요. 여기로 나가면 괜찮아. 줄 서가 기다려 가면 돼. 근데 여기로 나가지 말고 저쪽 우리 들어온 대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한번 봅시다. 일단 작업하러 갑니다. 지금 작업하러 들어왔는데 요 방파제 작업이거든요. 근데 요 크레인이 막아갖고 요, 요도 들어가지를 못하겠네.
이 크레인을 막아놨어요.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전부 다 저 방파제, 요 방파제입니다. 이게 전부 다 쓰나미나 태풍 오고 뭐 막아주는 거죠. 이 지역을, 이 지역을 막아주기 위해서 저희 요 방파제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요 방파제. 그 요 크레인 때문에 못 들어가네 또. 요거 때문에 또 못 들어가네. 저 범퍼카 보이죠? 저 안으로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되는데 요 지금 요 크레인이 작업을 하고 있어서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뭐 입구에, 신선대 부두 입구에 들어가고 나가고 문제가 아니고 요것도 문제네. 차를 불러서 뭐, 뭐 어떻게 뭐 크레인이라든지 옆으로 빼놓고 차를 불러야 되는데 요것도 문제네 또 뭐. 아, 저 뭐 작업하고 있네 저기 크레인이. 오도 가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 좀 이따가 일단 중요한 거는 신선대 부두 출구 들어온 거하고 나갈 때 또 출구하고 그걸 때문에 찍는 겁니다. 나중에 한번 봅시다.
그렇습니다.
와, 이 해도 너무하다. 지금 이제 요 자, 크레인 작업이 끝난 거라. 끝나갖고 자리 비켜주는데 저리 빨리 간다. 와, 저리 빨리 비켜준다. 저 슬로모션도 아니고 지금 뭐, 지금 정제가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크레인이 비켜주려고 지금 가고 있는 건데 저 앞에도 저 차들이 막혀 있는데 어디에 들어가겠노 우리. 와, 여기서 삼십 분째 대기하고 있었는데 와, 딱 빨리 더 움직여준다. 크레인 이제 움직임 보입니까? 와, 내가 봐도 뭐 그냥 가만히 있는 것 같다. 근데 움직이고 있어요. 다행히. 와, 자기는 최대한 빨리 가는 거죠, 저게. 와, 저래 언제 다 비켜주겠노? 와, 요도 들어가고 나오고가 문제네. <laughs> 와, 빨리 좀 비켜주세요, 빨리. 작업하러 가자. 아이고, 씨. 저 언제 비켜주겠노? 아이고, 야, 씨, 빠르다, 씨. 진짜 사진 같다, 그냥. 자세히 보면 저 발통 궤도 보면 움직이는 거 보여요. 조금씩, 조금씩. 지금 최대한 빨리 가는 거야, 지금. 에이라이씨. 지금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방파제 작업도 하지요. 이 오래된 방파제 있죠, 페트라포트. 이 오래된 거에 썩은 거. 이걸 버리고 새 걸로 이렇게 교체하는 겁니다. 예. 이거 오래됐죠, 이거. 억수 오래됐다. 와, 딱. 그, 저 새거 많죠? 그걸 이제 방파제 너머로 일로 보내는 겁니다. 예. 가자, 가자. 그 요 새 방파제, 요 페트라포트, 요걸 요 너머로, 방파제 너머로, 바닷가 쪽으로 담을 쌓는 겁니다. 예. 담을 쌓는 거. 아유, 빨리 하고 가자. 나가는 거 찍어야 된다. 여러분, 이제 치고 작업을 다 하고 이제 나가는 겁니다. 예. 나가는 거 이제 한번 보십시오. 오늘은 그래도 출혈이 많이 없네요. 많을 때는 엄청나게 이게 복잡합니다. 지금 이제 나가는 길인데 뒤에 차들도 오고 가니까 자, 보세요. 저 보면 특수화물이라고 돼 있어요. 특수화물 돼 있죠. 절로 나가면 돼. 열로 줄서가 나가면 그냥 그대로 가면 돼. 근데 열로 나가면 되는데 굳이 들어왔던 길 열로 가랍니다. 다시. 예? 굳이 열로 나가래. 절로 나가가 그냥 똑바로 원래 가는 주행선으로 가면 되는데 굳이 들어왔던 대로 다시 나갑니다. 예? 그럼 나가라면 나가야죠 뭐. 한번 나가봅시다. 나, 나중에 전화해볼게. 자, 보세요. 나갑니다. 아까 우리 들어왔던 길이거든요. 이거 역주행이라 이래. 역주행. 지금 신호수도 없죠, 지금. 안 보여요. 차가 온다 해다 봐라. 너도 조심해야 돼. 자, 이 점선 따라가라는데 이 점선이 지금 이리 차들이 지금 출애라가 있잖아요. 요걸 따라, 요 점선 따라 저까지 가야 되는 기라. 뚫고. 근데 막히는데 어디로 갑니까? 그 아까대로 특수화물로 절로 나왔으면은 그 원래대로 절로 가면 돼. 원래 아까 봤죠? 특수화물 굴러 나오면 저렇게 나가면 되는데 이 점선 따라가래. 이 출애라 다 되지는데 어디로 가란 말입니까? 신호수도 없어요. 거기 떼어놔야지. 이 점선 봐라. 출애라 다 써가 있는데 어디로 가란 말입니까? 예? 아, 운전사가 없는데 그 다시 여기 또 역주행해야 돼. 신호수도 없잖아요. 이러다 사고 나면 우리 책임이라. 예? 점선 따라 이거 점선 있잖아요. 차 다 막아놨잖아. 예? 이래가 왜 가라고 우리 보고. 위험하게 들어온 차들, 이 들어온 차들 다 피해가야 돼. 예? 그것뿐만 아니라 이 점선 있으면 뭐하노? 요 뚫고 들어갔다 생각합시다. 그러면 저기서 또 나오는 아까 특수화물 나오는 차들 있죠. 저 나오지요 차들. 저로 나온 차 또 조심해야 돼. 저 나오잖아 봐. 이 사각지대 사각지대 신호수 한 명도 없어. 이봐. 차 계속 들어오잖아. 양보도 안 해줍니다. 이 점선 마로 만들어놨노 이거. 이래가 와, 내 기가 차. 이 뚫부터 칩시다. 또 여기서 반대편이 오는 거 조심해야 돼. 이거 봐야 돼 이래. 이거 저 차오지야죠. 조심해야 돼. 이 뚫고 왜 들어가랍니까? 이거 봤으면 누가 물어볼까? 이거 중앙선이죠. 이 역주행이라 이거. 중앙선 넘어서 오는데. 예? 우리는 절로 가야 되는데 그래. 이제 이 사람은 그래도 그나마 양보해주네. 내가 카메라 들어서 그럴라. 또 여기서 오는 차도 조심해야 돼. 저 커브 먼저 조심해야 돼요. 보고 저 오네 또 오네 이러면 빨리 피해자. 이래 가야 된다니까. 이래 갖고 가야 돼. 이래 일로 나온다니까요. 이래.
예? 이래가 되겠습니까? 이 신호수 한 명도 없어요, 신호수가. 세상에, 이 위험한 이 차도 많은데. 예? 이 차도 많이 다니죠, 이거. 오늘 적게 다니는 편입니다. 이 점선이 있으면 뭐합니까? 아무도 없는데 신호수가. 이래야 되겠어요? 이래 사고 나면 안 돼요. 차라리 아까 턱상하면 여기로 나오면 돼. 예? 여기로 나와가 그대로 직진해가 이렇게 가면 되는데, 이렇게 가면 되는데, 굳이 저어서 대각선으로 오랑 말이 됩니까? 대각선으로. 아, 신호수라도 있어야죠. 답답합니다. 이러니까 사고 나면 누가 책임질 겁니까? 아유, 참 답답합니다. 봤죠, 여러분? 작은 차도 아니고 이 큰 차들이 다니는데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신호수 나와갖고 정리를 해줘야지. 예? 한 지역을 위해서 방파제 공사를 하고 하는데 이 레미콘 기사들이 위험천만하게 다녀야 되겠습니까? 저 시정 좀 해주세요. 끝! 짜증나네, 씨.